국일신동도 어, 오늘 많이 기다렸지만 수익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어, 손실이 뭐 영 점 영오, 수익, 수익이 뭐 영 점 영오, 뭐 금액은 얼마 어, 중요치가 않습니다. 금액은 어, 뭐 중요치가 않는데, 예, 수익 전환됐다는 사실, 그게 더 중요합니다. 예, 우리가 그, 어, 수익 줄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지들이 뭐 어떻게 하든 간에 우리는 수익 줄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기다리는 놈한테는 못 이기거든요. 어떤 뭐 어, 뭐든 간에 이렇게 기다리는데 뭐 지가 어떻게, 예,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안 팔고 기다리는데 뭐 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결국은 이렇게, 예, 수익을 주네요. 지금은 이제 또다시 이만, 어, 이만 얼마입니까? 어, 이만 얼마 손해네요. <laughs> 예, 이만 구천 얼마 손해입니다. 그렇지만 뭐 기다리니까 수익 주죠, 그죠? 뭐 이만 구천 원 정도는 뭐, 어, 기다린 보람이 있으니까 기다려야 되겠죠. 어디까지? 팔, 오천팔백 원까지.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여기 오늘 상한가만 팝니다. 어, 상한가 나오면 팔, 오늘, 오늘 상 나오면 매도, 아니면 홀딩. 어디까지? 오천팔백 원까지요. 그래서 지금, 어, 이제, 이제 사만 원 됐네요. 어, 뭐, 어, 손실이 사만 원 정도 됐는데, 뭐 별 중요한 거 아니니까요. 여기 보면 국일신동 이제 만원 손실입니다. 어, 많이 기다렸죠, 그죠? 많이 기다렸는데, 에, 이렇게 손실입니다만, 어, 기다리면 주겠죠? 어, 우리는 파는 가격은 어디입니까? 오천팔백 원. 그러면 악착같이 기다리면 되겠죠? 어, 기다리는 겁니다. 대응법입니다. 지가 시간을 얼마나 끌든 간에 상관없단 말이에요. 우리가 파는 가격은 어디입니까? 항상 여기다 말이에요. 여기 좀 되면은 지들이, 예, 뭐 방법을 정해주겠죠. 더 간다든지 덜 간다든지 그때 팔면 됩니다.